안녕하세요, 비제이킴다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한번 가보입시다 또. <clears throat> 요거 먹어야지. 아군 또 저저테네. 상대는 저테프네요. 상대가 종족이 좋아요. 우선 초반 중반까지 엄청나게 세죠. 상대 종족은 저테프. 아, 이걸 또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나? 아군 테란이 안 막히면 되는데 한번 물어볼게요. 테란이 형. <laughs> 너무, 너무 무리한 건가? 무리한 오던가? <laughs> 아, 물어보는 겁니다 그냥. <laughs> 혹시나 하고 물어봤어요. <laughs> 테란이 형 과묵한데요. 정신 없나봐요. 우선 히드라 정석으로 할게요. 삼, 사, 오, 삼, 사, 오, 삼, 사, 오 이렇게 부대 체크를 했습니다. 우선 다섯 시는 저그, 저그는 볼 필요 없어요. 저 포니폴 조금 늦었네요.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우리 테란형 하는 것만 좀 유심히 보겠습니다. 저는 신경 써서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이 사람 우선 센스는 있네요. 아, 나는 포토로스 안 당하겠다, 그런 마음가짐. 저그형 시작부터 성공 두 개 박네요. 조금 돈을 쓸데없는데 많이 쓰죠. 정말 쓸데없는데 많이 씁니다, 돈을. 음. 포토 막혔네요. 입구 한번 볼까요? 음, 이거 막혔어요. 그냥 포토를 박았네 아예. 자, 그러면 마린 메딕이거든요. 삼, 사, 오, 육. 그럼 얘도, 얘, 아, 얘, 얘는 놔둬놓을게. 얘는. 얘는 그냥 센터에 포토 그냥 도배를 했네요. 그래서 요거는 마린 대비용 세 개만 딱 박아 놓을게요. <clears throat> 삼, 사, 오, 육. 아이고, 풀었다. 뭐 크게 상관없어요.
열한 시요 오버 입구로 상, 상대 못 뽑는지 봐야지. 우선 열한 시형은 상당히 초보예요. 우선 테란형은 좀 하는데 과묵하네요. 요거는 방어 겸 그냥 기본 테크 상대랑 맞추는 거예요. 오늘도 미리 뽑아놓을게요. 요거는 요쪽으로. 우선 열한 시 저그 형이 오버 줄 일은 없을 것 같아갖고 제가 드렸습니다. <laughs> 열한 시 형 잠 조용해요. 그냥 이 지금 삼 대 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경기가. 요거 요 하나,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우선 레어 가겠습니다. 테란 메카닉인가? 바이오닉인데 움직임이 전혀 안 보이네요. 우선 쭉쭉 뽑, 뽑고 있, 있겠습니다. 히덴 정도? 우선 기본 유닛은 해놓을게요. 놓고 우선 기본으로 히드라 좀 뽑다가 뭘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노승환님이 다비님 저희 이제 서른한 번째 보내요.
아, 그래요? 갑, 갑자기 <laughs> 삼십 분이 돼버렸네. 음? <laughs> 그 숫자 맞습니까? <laughs> 어? 어? 노승환님 그 숫자 맞아요. <laughs> 그냥 막, 막, 막 뺏는 것 같은데? 아무 숫자나. <laughs> 약간 그런 느낌 받습니다. <clears throat> 농담입니다. 우선 마음이 열한 시 가네요. 어, 이, 차라리 못하는 사람 두드려 맞는 게 낫죠. 아니, 착각했네. 이거 지금 포토쟁이가 포토를 전부 안, 전, 전맵에 안, 안 깔았어요. 그걸 못 봤네요, 제가.
이러면 상대가 무탈할 수도 있거든요. 자, 두 부대는 돼야지 밀어붙일 수가 있어갖고, 어, 우선 제가 일꾼을 많이 뽑아갖고 해처리 좀 늘릴게요. 늘리면서 할게요. 가스도 늘리고 이거 가겠습니다. 이거 저거 웬만하면 죽을 거예요. 쓸데없는 짓 하고 있으면. 성큰은 당연히 없을 거고 병력 싸움인데 모르겠어요. 이거 반반이에요. 히드라, 히드라 타이밍 맞거든요. 반반입니다. 반반. 내가 생각에 무탈 뽑고 있어라 차라리. 히드라네. 자, 이리에 히드라 뽑았어요. 업그레이드가 안됐네. 히드라가 굼 떴습니다. 러커로 가냐? 자, 이제 overlord. 아마 저거 죽을 거예요. 히드라 업이 늦었거든요. 그럼 이 사람은 overlord 펼쳐놓을게요. 드락 오는 거 하나, 한 번은 막았는데 속업이 안 돼갖고 어떻게 할 거야? 자, 일로 갈게요. 우선 이거 한 번에 놔둬놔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여기를 한 번에 놔둘게요. 쓸데없는 컨트롤 했죠. 그냥 이것도 죽을게요. 그냥. 그냥 가겠습니다. 마무리 할게요. 가서.
저거 못 살아요, 절대. 해처리 세 개 더 늘릴게요. 둘, 셋. 그냥 저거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속도 쓰면서 무조건 죽어요. 우선 타이밍이 좋았던 것 같아. 그리고 지금 보니까 셋이도 견제를 가갖고 견을 타갖고 병력을 이제 뒤늦게 막 게이트 늘리고 뽑고 있는 것 같아요. 느낌에. 세 시간 끝나요. 자, lurker 한번 쫙 뽑고. Overlord가 안되네. Overlord 쫙 갈게, 가겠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랑 이제 테크 올리도록 할게요. 살살. 히드라만 뽑아갖고 가스가 좀 모였어. 업그레이드는 끝났으니까. 어떻게 할 거야, 형? 형 어떻게 할 거야? 응? 자, 우선 히드라 쭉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가면 끝날 것 같아요. 음, lurker 변태를 할게요. 요거는 뭐지? 음. 자, 이건 뭐하는 행동일까요? 어디서 견제하는 건 봐서. 자, 특수 유닛 다 못, 못 뽑도록 할게요. 요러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우선 일, 일 시키고, 히드라 뽑고, 히드라 뽑고, 하이브 가고. 자, 이제 삼 대 일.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그냥 됐네. <clears throat> 우선 아군 테란이 상당히 잘하네요. 음. 여튼간에 수고하셨습니다.